지난 시간까지 총 십오 회에 걸쳐 사진의 전반적인 특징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어떠세요? 제 카메라와 많이 친해지셨나요? 매 시간마다 한정된 시간 안에서 많은 내용들을 담아내려고 노력했지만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다 풀어드리기에는 조금 부족한 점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마지막 회는 여러분들에게 많이 받았던 질문 중에서 초보자에게 직접적으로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골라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주로 오프라인을 이용해 카메라를 구입했는데요. 최근에는 대부분 온라인을 통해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카메라의 구입은 먼저 가장 중요한 예산과 원하는 모델명이 정해지면 온라인 가격 비교 사이트를 통해 최저 가격을 검색해서 구매하는 것이 좋은데요. 가격이 비싼 만큼 거래하는 업체의 정보를 미리 파악해보는 것도 차후 불상사를 방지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리고 가격 비교를 하다 보면 같은 제품이라도 정품과 비정품으로 나뉘어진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 비정품은 병행 수입 제품으로 에이에스 불이익을 받을 수 있으니까 가급적 가격이 조금 비싸더라도 정품을 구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좋은 촬영 장비를 고르는 데 있어서 가장 무난한 방법은 가장 최근에 출시된 제품을 기준으로 구입형이 좋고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초보자의 경우 일천만 화소 이상이면 사용상 무리가 없으며 렌즈는 번들 렌즈와 추가로 오십 밀리미터 에프 일 점 팔 같이 저렴하고 밝은 단렌즈를 사용하면 사진을 배우는데 충분한 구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진을 촬영하다 보면 점점 장비에 대한 욕심이 생기기 마련인데요. 여유가 된다면 처음부터 고가의 제품을 구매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야간에 얼굴에 초점을 잡으려고 할 때 혹은 흰색 벽에서 반셔터를 이용해 초점을 잡을 경우 초점을 잡지 못해 렌즈가 버벅거리던 경험 한두 번쯤 있으시죠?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이유는 오토 포커스에 필요한 피사체의 대비값을 얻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럴 경우 엠에프를 이용해 수동으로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또한 렌즈가 피사체와 너무 가까워도 초점을 잡을 수가 없는데요. 이것은 각 렌즈마다 촬영할 수 있는 최소 초점거리가 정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 예로 최소 초점거리가 사십오 센티미터인 렌즈는 카메라 상단의 파이 표시로부터 최소 사십오 센티미터 이상 떨어져야 초점을 잡을 수 있습니다.
각 제조사들은 자동 초점 예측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흔히 동체 추적이라고도 얘기하는데요. 반 셔터를 누른 상태에서 피사체를 따라가면 피사체의 움직임을 미리 예측하여 자동으로 초점을 잡기 때문에 움직이는 피사체를 선명하게 찍을 수 있습니다. 단 카메라와 렌즈의 성능에 따라 빠르기와 정확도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움직이는 피사체를 주로 촬영한다면 성능이 좋은 카메라와 렌즈를 구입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내 사진이 언제 어떻게 촬영됐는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시죠? 이것은 아주 간단하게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바로 EXIF 정보, 즉 촬영 정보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 EXIF 정보를 확인하려면 사진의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른 후 속성을 클릭, 그리고 요약 탭으로 이동하면 사진의 해상도, 카메라 모델명, 촬영 날짜와 시간, 촬영 값 등을 손쉽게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리개를 조이고 찍은 사진을 보면 검은 점이 여기저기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처음 보시는 분들은 카메라 고장으로 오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카메라의 고장이 아닌 이미지 센서 앞에 붙은 먼지 때문인데요. 이런 먼지를 제거하는 방법은 서비스 센터에 방문해서 이미지 센서 청소를 하는 것입니다. 최근에 디에스엘알 카메라는 기본으로 먼지떨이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예전 카메라보다는 먼지에서 비교적 자유로운 편입니다. 로우 파일을 열심히 보정하고 제이피지 파일로 저장을 하려는데 어디를 봐도 제이피지 확장자가 없는데 어떻게 된 것일까요? 이는 로우 파일을 열었을 때 작업 환경이 십육 비트로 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제이피지 파일은 팔 비트를 지원하기 때문에 저장하기 전에 위의 메뉴, 이미지, 모드에서 팔 비트로 바꿔주시면 제이피지 파일로 저장이 가능합니다. 렌즈를 구입할 때 유브이 필터는 거의 필수적으로 동시에 구입을 하게 됩니다. 유브이 필터는 기본적으로 자외선을 차단하는 목적 외에도 렌즈를 보호하는 역할까지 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가급적 저렴한 것을 선택해도 되지 않을까요? 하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저가형을 구입하게 될 경우 고스트나 flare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져 사진의 품질이 저하되기 때문에 가급적 품질이 좋은 필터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격적인 면에서 호환 배터리는 정품 배터리보다 삼분의 일에서 사분의 일 정도 저렴하기 때문에 대다수 디에스엘알 사용자들은 호환 배터리의 유혹을 떨쳐내기 어려운데요. 이 호환 배터리도 작동에는 큰 문제는 없지만 소위 뽑기라는 단어를 사용할 만큼 불량률이 높은 편입니다.
예로 충전이 다 되지 않은 상태에서 충전이 다 되었다고 표시되거나 급격하게 배터리 잔량이 떨어지는 경우, 그리고 짧은 수명 등 여러 문제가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여유가 되면 가급적 정품 배터리를 사용하는 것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가끔 실수로 메모리의 사진을 지웠거나 메모리 오류로 사진이 지워졌을 때 정말 눈앞이 캄캄하시죠? 이런 현상이 발생하면 우선 하던 작업을 멈추세요. 혹시나 메모리를 재사용해서 다른 데이터를 덮어 씌우게 된다면 복구하기 거의 불가능하게 됩니다. 자, 그럼 간단한 소프트웨어를 이용해 사진을 복구해 볼 텐데요. 온라인상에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복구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지만 저는 이미지 레스큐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사용법은 매우 간편한데요. 먼저 복구하고 싶은 메모리 카드를 선택하고 복구하려는 이미지 파일 형식을 고릅니다. 그 다음 단계에서 시작을 누르면 메모리를 검색해 복구하려는 이미지를 찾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미지를 확인한 후 폴더를 선택하고 저장하면 지정한 폴더에 사진이 복구됩니다. 지금까지 몇 가지 궁금했던 것들을 정리해 봤는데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고요? 그렇다면 온라인 게시판을 적극 활용해 보세요. 자주 발생하는 문제들과 기기에 대한 수많은 정보들을 찾을 수 있어 초보자들에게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저도 오늘부터 여러분들의 질문에 열심히 댓글을 달아볼게요. 헬로 디에스엘알. 지금까지 총 십육 편에 걸쳐서 디에스엘알의 기본적인 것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저와 함께 배웠던 내용들 꼭꼭꼭 기억해 주시고요. 다음번엔 더 깊이 있는 강좌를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함께해 주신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